살아계신 하나님, 언약을 소유한 가문의 대대로 누리는 창대한 축복이 이루어지는 날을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살아온 옛사람의 과거 속에 길들여졌던 영혼의 병들이 오늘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받는 시간이 되게 하옵시며, 강건한 하나님의 축복을 한 주간 받아 누리는 그리스도의 날들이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끄는 길이 되게 하옵시고, 그 걸음 속에 계산이 없고 후회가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임을 확인하는 영적인 눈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누리는 제게 이름이 없는 인생이라도 하나님은 그 이름을 하나하나 성경책에 기록해 놓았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생명록 책에 저에게 이름이 기록되었음을 믿사오니, 이제는 창세기 3장 15절 그리스도 그 언약 안에서 이루어가는 여정이 되게 하시고 이정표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후대를 이끄는 가정의 제사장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약속해 놓으신 사도행전 1장 8절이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성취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과 가문의 하나님 나라에 새겨진 언약의 가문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자신과 세상과 사탄과의 영적 싸움을 통하여 무한한 성령 충만과 성령의 권능을 받아 누리어 세계복음화 그 역사 속에 주인공들이 되게 하시고 계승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